땅으로 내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오늘 주신 15장 말씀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하여 성실하게 믿음으로 헌신한 갈렙과 또 그의 용감한 조카 옷니엘, 그리고 갈렙의 지혜로운 딸 악사의 이야기를 오늘 말씀 통해서 전해 주십니다. 어제같이 묵상한 14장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아직까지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이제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하라 이렇게 지시해 주셨습니다. 85세 갈렙이 있는 이 유다 지파는 이제 요단 서쪽에 있는 헤브론 땅의 소유권을 받게 되지만 아직 그 땅에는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었다고 또 어제 계속해서 배웠습니다. 갈렙과 유다 지파는 이 헤브론을 차지하기 위해서 또다시 싸움을 그들은 감행해야 했으며 또 그들이 물러내야 할 이 헤브론 땅에는 이 거인족이라 불리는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도 저희들이 이해해야 되는 부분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토의 기업을 위한 전쟁과 싸움의 목적이 아닌 갈렙과 그의 가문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약속의 땅을 분배해 주셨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 성취해야 되는 과정을 이제 갈렙과 또 그의 가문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본문 1절부터 12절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또 가나안 남쪽과 또 경계 끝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영토를 또 기업을 이렇게 주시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이 배정해 주시는 땅을 이제 지파들 중 가장 크고 강한 지파를 먼저 이제 제비 뽑기로 이제 선정하게 됩니다. 그 당시 제일 크고 제일 강한 지파는 루벤, 이제 시므온, 그리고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크고 그들은 장자의 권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불순종으로 그들은 분배받을 순서에서 밀리게 됩니다.
그리하여 갈렙이 있는 유다 지파에게 이스라엘 장자의 주권이 오게 되고 또한 추후에 저희도 다 알다시피 예수 그리스도 또한 이 유다 지파에서 태어나게 되십니다. 이렇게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모든 지파들 중에서 가장 크고 또 가장 강한 지파가 됩니다. 이처럼 저희들 또한 가정이나 직장 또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당부해 주시는 뜻대로 저희는 살아가야 하는 게 원칙이지만 이제 간혹 세상의 유혹들 때문에 이 잘못된 판단과 또 결정을 하게 되므로 이 세상과 타협을 하려고 하게 되면 이제 죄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이 죄는, 범해지는 죄는 항상 저희가 생각할 수 없는 만큼의 이제 심판이 따라오고 또 항상 이러한 유혹들로 인해서 중독같이 저희들에게 퍼지게 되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고 주변의 이웃들에게도 이제 온전한 관계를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세상을 저희는 동시에 섬길 수가 없으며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기업을 저희는 끝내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저희는 기억하고 명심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본문 15장 13절부터 14절에서는 이 85세 나이에도 불구한 이 갈렙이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그는 이제 유다 자손들과 곧바로 헤브론을 향하여 이제 출발하게 되며 또 거기에 있는 거인 족인 아낙 자손들과 이제 전투를 벌였고 또 그들을 물리치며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갈렙과 유다 지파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헤브론 산지를 그들은 끝내 소유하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게 도와주셨겠지만 갈렙은 단 한순간의 망설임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또 자신에게 주어진 기업을 소유하기 위해 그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나서서 싸움에 임했습니다.
갈렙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 같이 저희들 또한 하나님께 calling을 받았다. 그리고 또 그 calling의 약속을 저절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을 저희는 알아야 합니다. 그 말은 저희들도 하나님의 약속에 저희의 삶 가운데 계셔야 되며 또 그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근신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저에게 주셨다 해서 기도와 노력 없이는 저희가 게으르게 되며 또 나태해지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저희가 실사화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가운데 계속해서 선포되고 퍼져나갈 수 있도록 저희는 성실하게 봉사하며 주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고 살아가야 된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해 주십니다. 계속해서 85세 이 갈렙이 할 수 있었다면 저희들도 현재 주님을 의지하면서 모든 걸 가능하게 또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계속해서 16절부터 17절에서 이 갈렙은 이 드빌 곧 기럇 세벨이라는 데를 점령하게 되는데 또 거기에 점령하는 부분에서 이제 자신의 딸 악사를 주겠다고 약속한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래도 그 땅에서 전투를 하고 있을 때 쉽게 정복을 하지 못하는 것을 봐서 이제 갈렙은 자기 딸을 이제 아내로 주겠다고 이제 유대 그 지파 그 사람들에게 말을 합니다. 이때 갈렙의 조카인 옷니엘이 이제 그 기럇 세벨과 전투를 하고 또 그 또한 합류를 해서 끝내 승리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어 갈렙과 또 갈렙의 조카 옷니엘의 비슷한 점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둘의 비슷한 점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신앙과 용기, 바로 담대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과의 싸움에서 승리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의지하고 담대하게 싸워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들도 갈렙과 옷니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길 바라야 합니다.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없으시고 또 그를 섬기고 따르는 자에게는 반드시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작은 믿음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더 큰 힘을 주시고 또 그 일들을 저희를 통해서 역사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18절부터 19절에서 이 갈렙의 약속대로 그의 딸 악사를 이 조카 옷니엘의 아내로 주게 됩니다. 악사는 이제 출가하게 되며 그의 아버지에게 밭과 축복과 샘을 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여기서 옷니엘이 정복한 땅인 이 기럇 세벨은 남쪽에 위치한 땅이고 또 주변에 강이나 바다가 없었기에 특별히 농사를 하게 되면 농밭에 필요한 물이 필수였습니다. 따라서 악사는 그들이 살아가야 되는 땅에 무엇이 필요했고 또 문제를 이미 알고 있었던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제 19절 끝부분에서 이 갈렙은 두 개의 샘물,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악사는 주어진 땅보다 더 좋은 아버지 갈렙이 받은 하나님의 축복을 그녀 또한 추구하고 또 원하고 또 그녀 또한 그 삶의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 부탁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지혜로웠던 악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아버지의 삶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고 그녀 또한 하나님의 축복의 삶이 필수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저희 가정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필요성을 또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중요한 교훈을 저희는 직접 그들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잔소리가 아닌 일주일에 한두 번의 말씀과 예배로 끝을 내는 것이 아닌 그들이 그들의 삶에 변화가 있을 수 있도록 매일같이 신앙생활을 반복하며 함께 기도와 말씀과 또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보여주며 또 같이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과 마찬가지로 16장에서 17장에서도 이제 계속해서 이스라엘 지파 중 아직 하나님에게 땅을 배분받지 못한 이 여덟 지파들은 나중에 이제 주요 그들이 땅과 주요 마을에 대해서 이제 받고 또 거기에 대한 설명을 이제 이후 16장부터 17절까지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주신 15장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하여 성실하게 믿음으로 헌신한 갈렙과 또 그의 가문의 사람들을 저에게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갈렙과 같이 저희들의 삶 속에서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하게 귀 기울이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신앙인, 신앙 공동체가 되길 바래야 합니다. 또한 갈렙의 조카 옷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담대함으로 노력하는 신앙인이 되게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갈렙의 딸 악사와 같이 저희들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고 의지하며 주님의 축복 안에 살아가길 바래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저희들을 위해 항상 사랑의 말씀과 격려를 해주시며 계속해서 저희를 위해 헌신해주고 축복 속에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오늘 아침 저희들에게 전해주신 말씀을 깊게 묵상하며 저희 개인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첫째로 다시 한번 저희 개인의 생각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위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주신 저희들의 소명에 저희가 감사하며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실천하며 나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저희의 자신을 훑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오늘 저에게 전해주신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는 일로 끝내지 말고 저희들의 삶에 적용하며 늘 살아가는 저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가까이 하고 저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저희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아침 저희를 위해 전해주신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위해 약속하시고 준비해 주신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